이제는 매수니까 양봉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오일선 안착을 다 해줬죠. 여기가 바로 진입 타점이 되겠다. 그러면서 여기서 우리가 주구장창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죠. 자, 여기도 똑같습니다. 영원한 원인은 존재하지 않아요. 일단 쉬어간다고 봤을 때, 자, 여기서는 매매를 하면 또 안 돼요. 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천명입니다. 자, 오늘 공부하실 내용 눌림목 매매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많은 분들이 경험을 하실 겁니다. 눌림목이 오면 여기에 속아서 많은 손실을 보는 경우 비일비재하죠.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눌림목 매매 고민 한 방에 해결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보시자고요. 자, 그럼 어떻게 우리가 눌림목 매매를 제대로 알고 사용할 것인가? 총 다섯 가지의 예를 좀 들었습니다. 자, 첫 번째 단기 매매 때 주로 사용하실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무슨 얘기냐? 보통 이제 매매 많이 하시는 종목이 오전에 항생, 저녁에 나스닥을 주로 많이 하시죠. 자, 이때 변동성이 너무 세다 보니까 장기 매매를 사용하실 때는 약간의 리스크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에 주로 사용하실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이십일선입니다. 자, 이십일선은 우리가 심리선이라고 얘기들 많이 하죠. 자, 이 원리를 정확히 우리가 알아봐야 돼요. 왜 이런 용어를 사용하는지를. 자, 기본적으로 단타 매매를 하실 때 이십일선에 근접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여기서 팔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에 대한 고민하는 그런 이동평균선이 이십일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이유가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심리선, 생명선이라고 얘기를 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단타 매매니까 뭐 당연히 매수일 때 골든 크로스, 매도일 때 데드 크로스가 되겠죠. 자, 요때는 우리가 오일선을 사용을 해서, 자, 오일선 상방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이십일선이 그러면 골든 크로스가 되겠죠. 그리고 이십일선이 오일선 밑에 있으면 데드 크로스가 되겠죠. 그래서 반드시 오일선 위나 아래에 이십일선이 근접해 있을 때 우리가 눌림목 매매를 제대로 사용할 수 있겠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삼 번 항목, 즉 아까 오일선, golden cross, dead cross죠. 그죠? 여기서 항목의 캔들 위치가 중요합니다. 위치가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이게 이번 눌림목의 가장 키포인트가 되겠다. 마지막으로 이제 박스장, 박스장 우리가 또 많이 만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그래서 매매를 또 안 할 수는 없고, 또 박스장일 때 또 매매를 하게 되면 또 리스크도 있죠. 괜히 어영부영 박스 허리 라인에 들어가다 보면 위아래로 다 털리는 경우를 우리가 많이 경험을 하죠. 그래서 그때 피보나치를 이용을 해서 박스장에 적용을 하면 우리가 안정적인 눌림목 매매를 할 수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가지 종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어요. 자, 근데 끝에 다섯 번째 피보나치 이론이 도대체 뭔지 난 도저히 모르겠다. 자, 그러신 분들은 무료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거기에 관련된 영상 제가 배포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실시간 차트, 리얼 차트죠. 그거 보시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가 많이 털리는 게 늘림 one-way 장이에요. 왜 그러냐면, 자, 여기가 고점이겠지, 또 여기가 저점이겠지 판단하고 잘못 들어가다 보니까 연발적으로 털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눌림목 one-way 매도장에서 안 털리는 방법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그 매도라고 판단하는 기준은 뭐라고 그랬죠? 자, 패턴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쌍봉이 나와줬을 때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위에 두 번째 이렇게 해서 쌍봉, 고점이 낮아지는 그런 상황들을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아까 확인하는 게 뭐라고 그랬죠? 이십일선이 저항을 받아야 되죠. 오일선이 데드 크로스가 나오는 이 지점이 우리가 진입 타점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또 MACD 오실레이터 정확히 나오죠. 위치가. 그죠? 매도해야 돼요. 교차점. 자, 근데 여기가 우리가 이제 지나고 나니까 결과적으로 봤을 때, 그죠? one-way인 거지. 여기서 우리가 상당히 많이 털리는 구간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즉 무슨 얘기냐. 자, 여기서 우리가 올라갔다 생각했는데 다시 꺾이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오일선의 또 각도가 중요해요. 자, 꺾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또 털리는 경우가 또 발생할 테고. 자, 그대로 또 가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서 조그만 캔들이 연속적으로 여섯 번 출현이 됐어요. 그러면서 누가 봐도, 그죠? 제가 보더라도, 그죠? 자, 이 정도면 아, 이렇게 되면은 내가 매수로 한번 변곡이 왔나? 이게 눌림목인가 하고 또 판단이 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이에요. 자, 이런 게 속는 경우란 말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고점 근처에 있을 때는 아, 일단 매도의 관점으로 우리가 접근해야 돼요. 왜? 확률 게임을 하는 거잖아요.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시죠. 우리가 고점 근처에 있으면 올라갈 확률이 더 많을까요? 내려갈 확률이 더 많을까요? 내려갈 확률이 더 많죠. 그럼 고점 근처에 있을 때는 내려갈 확률이 더 많다고 보고 쌍봉이 출현했을 때 확실하게 들어가는 게 답이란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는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좀 더 기다려 보란 말이에요. 그죠? 분명히 봉우리가 패턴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사이란 말이에요. 자, 그래 또 가다가 이제 뭐 이 정도 빠졌으니까 여기서 매수가 나왔으니까 여기서 양봉이 터졌으니까 한번 또 올라갈 거라 생각하는 거예요. 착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벌써 뭐라고 그랬어요? 밑에 여기 써온 것처럼, 자, 오일선이 이십일선 데드 크로스 나오는 이 캔들의 위치가 제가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자, 여기서 바로 요게 눌림목이라는 거. 이런데 속으면 안 돼요. 자, 여기 한 개가 나올 수도 있고 두 개가 나올 수도 있고 여기처럼 여러 개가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때까지 무조건 기다려요. 데드 크로스가 나와 있기 때문에. 자, 그럼 어디가 우리가 진입 타점이 되겠다? 자, 매도니까 음봉의 캔들이 나와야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오일선의 밑에 안착이 돼야 돼요. 그래서 요런 지점이나 또 요런 지점, 여기서 또 두 번 나오잖아요. 그죠? 이게 눌림목이에요. 여기서 속지 않고 이런데 요런 데서 음봉이 터지고 오일선 저항을 받아서 안착이 되는 요 지점에서 들어가는 게 바로 뭐예요? 진입 타점이 되겠다. 이렇게 절대 잊지 마시길 바라겠고, 자, 그리고 오일선하고 이십일선이 수렴이 되는 구간은 절대로 어떻게 돼요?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 왜? 수렴이 돼 있으니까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이런 데는 절대로 매매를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좀 더 벌어지는 구간들, 그러면서 여기 어떻게 돼요? 자, 여기서 오면서 역배열이 만들어지고 있죠. 오일선이 제일 하단에 있고 이십일선, 육십일선 그 우하향을 모든 이평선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아, 여기 한번 저항을 받는구나. 여기도 똑같아요. 자, 조금 밀리다 보니까 양봉 장대양봉이 또 터져있어요. 또 더 여지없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들어가면 안 돼요. 왜? 이거는 이십일선을 저항받고 이평선들이 우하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눌림목으로 판단해야지, 여기가 변곡점이 와서 매수야, 여기가 저점일까 하고 들어가면 절대 안 된다. 마찬가지로 또 두 개의 양봉이 나왔지만 여지없이 이평선, 이십일평선 이번엔 저항을 받았네요. 심리선, 생명선이죠. 그래서 저항을 받고 데드크로스가 연속 출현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는 눌림목에 속지 말고 이동평균선의 방향대로 가서 매매를 하시면 안정적인 원웨이 장에서 눌림목에 털리지 않으면서 매매를 할 수 있겠다 말씀드릴게요. 참고적으로 여기 밑에 보면 어떻게 돼요? MACD 오실레이터 교차점 또 터지는 상황들을 볼 수 있겠죠. 자, 다음은 이제 매도가 있으니까 매수도 또 있겠죠. 매수도 똑같습니다. 원리는 다 똑같아요. 대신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매수 차트를 한번 더 띄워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제는 어떻게 돼요? 일단은 매수의 관점이니까 어때요? 쌍바닥이 나와야 되겠죠. 여기 쌍바닥 이렇게 출현이 됐고 MACD 오실레이터 빵빵하게 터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돌파 또는 지지를 해주고 골든 크로스의 형태를 만들어지고 있다. 자, 그럼 여기 감 보세요. 수렴할 때는 매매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자, 여기 쌍바닥이 확인이 됐어요. 자, 여기서 사람들이 또 속는단 말이에요. 자, 이런 거. 자, 이거 중간에 또 음봉이 나오죠. 자, 그럼 여기가 쌍, 쌍바닥이라고 생각했으면 우리가 전혀 털릴 이유가 없죠. 이런 데서 여지없이 사람들은 아, 여기서 바닥일 거야, 여기서 고점일 거야 생각하고 여기서 다시 매도로 들어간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반드시 확인하시고 지지해 주는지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는 뭐가 돼요? 자, 이제는 매수니까 양봉이 나와야 되겠어요. 그래서 오일선 안착을 다 해줬죠. 여기가 바로 진입 타점이 되겠다. 그러면서 여기서 우리가 주구장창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죠. 즉 모든 이평선이 정배열을 하고 있잖아요. 우상향을 하고 있고. 자, 여기도 똑같습니다. 영원한 원웨이는 존재하지 않아요. 가다 보면 쉬어가는 시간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쉬어가는 이유는 있겠지만 일단 쉬어간다고 봤을 때, 자, 여기서는 매매를 하면 또 안 돼요. 좀 가다 보니까 어차피 계속 추세가 어떻게 돼요? 모든 이평선 우상향하고 있죠. 그리고 정배열이기 때문에 또 한번 이격이 벌어지는, 즉 이십일선하고 오일선이 이격이 벌어지는 요 순간 우리가 다시 한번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타임 구간이 되겠다. 아, 그렇게 말씀드려요. 그러면 여기 똑같이 MACD 오실레이터 교차점 매수가 터지고 있죠. 여기서 또 당하는 거예요. 자, 이 정도 올라갔으니까 여기서 매도 약간의 장대 음봉이 나왔죠. 아, 그럼 여기서 변곡이 나오고 매도로 들어갔다 깨끗하고 절단 나는 거예요. 그죠? 또 가다가 여기서 또 그런 거를 사람을 꼬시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항상 세력가들이 이렇게 눌림목의 캔들을 만들어 놓고 사람을 역매매를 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절대 속지 마라. 그럼 결론은 뭐예요? 지금 말씀드린 대로 모든 이평선의 방향을 보고 매매를 하면 절대로 눌림목에 당하지 않겠다. 그리고 아, 이런 것들이 눌림, 눌림목인가를 우리가 정확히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one way를 다 알아봤으니까 이제 박스장, 박스장을 알아봐야 돼요. 아까 박스장 뭐라고 그랬죠, 제가? 자, 박스장에는 반드시 피보나치를 그어놓고 매매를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피보나치를 상단선, 하단선에다 이렇게 박스라고 생각하고 그어놓은 거예요. 그럼 여기에 세 개 의미 있는 선들이 나옵니다. 의미 있는 선들. 자, 그럼 여기서 봤을 때는 어떻게 돼요? 여기서 봤을 때는 내려와다가 꺾여서 올라가죠. 자, 이런 것들이 박스라는 얘기예요. 자, 올라갔을 때 어떤 근거로 올라간다? 일단은 오일선의 각도가 딱 꺾이는 요런 지점. 그러니까 육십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지지받았기 때문에 올라간다는 거예요. 피보나치에 여러 가지 레벨이 있는데 육십일 점 팔 퍼센트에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여기 똑같이 MACD 오실레이터고. 그러니까 여기서 또 속을 수가 없죠. 여기가. 이런데 또 눌림목이 또 나오잖아요. 그죠? 여기는 절대 속으면 안 돼요. 요 각도가 이 박스장에서는 오일선 각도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 각도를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서 수익을 또 낼 수가 있고, 계속 연속적으로 지지받는 거를 우리가 육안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딱 보면서 전체를 봤을 때, 아, 여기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구간에서 지지를 받기 때문에 이거는 박스장이다 라고 우리가 확인을 해 볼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럼 박스가 가다 보니까 언젠가 위로 올라가거나 아래로 튀거나 둘 중에 하나의 원리를 적용을 하겠죠. 그때 보시면 방향이 박스장이 아니라 one way로 흘러가는 경우가 상당히 더 많단 말이에요. 이런데 또 속으면 안 되는 거예요. 마지막에 보세요. 이렇게 해서 딱 내려왔어요. 그럼 사람들은 이상하게, 그죠? 거의 매도가 끝나는 지점에서 여기서 또 변곡이라고 생각하고 장대 양봉이 나오면 아, 얘가 매도가 끝났구나, 박스니까 여기서 다시 올라가기 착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피보나치 그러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여기가 강하게 역배열이 나오고 있잖아요. 모든 이평선 오일선, 이십일, 육십일선. 여기는 어떻게 돼요? 변곡점이 아니죠. 그 여기서 마지막 그거는 삼십팔 점 이 퍼센트의 피보나치를 붕괴하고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는 다시 매도로 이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꼬시는 게 바로 이런 게 딱 나오는 거예요. 양봉이 나오면서 여기가 저점이다 하고 다시 진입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박스에도 절대 속지 마시고 매매하시면 어떤 장을 만나서 절대 눌림목에 당하지 않을 수 있는 우리가 아주 안정적인 매매를 할 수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눌림목에 대해서 자세히 좀 알아봤고요. 여기 안에 또 이제 세부적으로 들어간 내용들이 상당히 심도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것저것 다각도로 좀 알면서 실력을 좀 키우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무료 카톡방에 입장하시면 제가 아낌없이 예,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시는 데서 뭘 제가 못 해드리겠습니다. 다 무상으로 자료를 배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